안녕하세요, WILLIAM입니다. 지금 중간고사 기간이신가요? 아니면 저는 지금 기말고사가 지난주 금요일로 해서 이제 다 끝났거든요. 어, 지금 리뷰를 제가 최근에 한 게 이제 마우스인데 이제 로지텍 마우스거든요. 어, 이제 저소음 마우스인데 제가 최근에 그 vertical mouse를 좀 구매를 했어요. 저 Anker 브랜드 아시죠? 브랜드 Anker의 예, Anker 브랜드의 이 vertical mouse를 샀거든요. Ergonomics 디자인이라고 해서 이제 뭐 편하게 뭐 이렇게 잡을 수 있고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제 어, 작업을 하는 그건데 뭐 이렇게. 근데 이걸 써보니까 좀 되게 불편해요. 그리고 이제 그립감이 이제 편할 수는 있어요. 뭐 이렇게 잡으니까 이렇게 잡으니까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뭐 이렇게 잡으니까 좀 편하긴 한데 이게 작업을 할 때 이게 불편한 게 뭐냐면 제가 보니까 이거 비유를 좀 잘 해드리고 싶은, 싶은데 이거 ergonomics 이거는 이게 그립으로 다 잡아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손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어, 볼로 해서 이 손 볼로 해서 이렇게 다 잡아야 되거든요. 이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볼로 이제 이거를 이제 잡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손을 다 움직여야 돼요. 이렇게 손을 뭘, 어, 이렇게 도형을 그리거나 뭐 디자인을 뽑을 때 이제 손 전체를 이렇게 다 움직여야 돼요. 팔을 전체로. 이제 원래 우리가 쓰는 보통 마우스 같은 경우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좀 여유가 남죠. 이 안에가. 안에 여유가 남아서 우리가 이렇게 손가, 손가락으로만, 이렇게 손가락으로만 이렇게, 어, 이렇게 돌리거나 이렇게 뭐 좀 이렇게 도형을 만들거나 끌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잡았을 경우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반경이 되게 넓어요. 이렇게 우리가 도형을 그린다고 할 때, 손을 원을 그린다고 할 때 이렇게 넓은데 이 ergonomics 마우스는 도형을 그릴 수 있는 반경이 되게 좁아요. 안 돼요, 이게 되게. 그러니까 손가락으로 쭉 밀거나 당기거나 이거 하는 게 되게 좀 불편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게 이제 곡선을 만들거나 뭐 직사각형을 만들거나 원을 만들 때 끌어서 어 포인트 포인트로 이렇게 끌어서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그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게 이게 어 손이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움직이는 이 거리가 되게 짧아요. 그래서 작업하기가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이게 손을 잡는 데에는 편할지 몰라도 이게 작업하는 데에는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좀 약간 젓가락을 집을 때 우리가 이렇게 집잖아요. 젓가락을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ergonomics 같은 경우는 이제 젓가락을 이렇게 잡고 쓰는 느낌인 거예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젓가락질을 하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이렇게 손가락으로만 마우스를 딱 살며시 감싸고 이렇게 움직이는 보, 공을 굴, 돌리듯이 이렇게 쓸 수 있는데 보통 마우스 같은 경우는 근데 ergonomics는 손으로 다 잡아야 돼요. 이렇게 내 손 이 볼 안쪽으로 이렇게 잡아줘야 돼서 이렇게 움직이려 그러면 이게 되게 불편해요. 이게 안 돼요. 이게 원이 제대로 그려지지도 않고 이걸 움직이려 그래도 이걸 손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움직여야 되고, 잡는 거는 편한데 이게 건축 작업을 도형이나 디자인 작업을 할 때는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음, 아마 저 말고도 몇몇 분이 아마 좀 이, 이 vertical mouse, 그러니까 어, 인체공학적으로 편하게 되어 있다는 이 마우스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어, 솔직히 좀 비추입니다. 손은 편할지 몰라도 작업을 하고 이렇게 움직이는 데에는 상당한 불편함이 있어요. 별로 추천해드리고 싶지는 않은 그런 마우스예요. 아마 저랑 비슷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구매는 하시되 어, 한번 써보시, 써보고 다시 아, 반품이나 리턴을 하게 될 거다라는 거를 예상을 하시고 한번 경험만 해본다, 체험을 해본다라는 생각으로 구매하신다면 괜찮지만, 이거를 계속 쓰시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좀 불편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완전 손을 이게 잡는, 마우스를 잡는 게 손가락으로 마우스를 이렇게 잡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이 안쪽, 손 안쪽 여기로 이렇게 마우스를 이렇게 잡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감싸서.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마우스를 손으로 잡았을 때 그리고 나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이 반경이 이게 너무 너무 짧아, 짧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작업하기가 되게 불편해요. 그래서 이런 점을 제가 지금 찾아가지고 지금 급하게 음, 영상을 한번 찍어본다고 그냥 짤막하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지금 아마 한국은 중간고사 기간일 테고 저희 미국은 지금 이제 다 학기가 끝났어요. 예, 그래서 기말고사가 끝났고 지금 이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작업한 것들을 이제 다 만-, 책자로 만들어서 포트폴리오로 이제 제출을 하는 건데, 제가 오늘 어제 아침에 다 끝냈거든요. 그래서 어, 제출을 하고 나서 느낀 점이, 마우스를 좀 써보니까 그런 게 좀 다른 점이 있길래 한번 급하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아마 이제 방학이에요. 방학이기 때문에 종종 여러 가지 어, 영상을 많이 올릴 것 같아요. 자주 올려드리고, 그리고 저희 학교, 제가 다니고 있는 학교 얘기도 한번 좀 간간히 조그맣게 어, 찍어서 어, 올려드리고 그러겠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영상들도 많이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많이 기다려 주시고요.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